여기 있네.
저쪽에는 팔십오 명이네.
여기 질축으로 대화.
일 파티 들어가죠. 일에 일에 이.
오케이. 다 오셨다.
일스로에 일스로에 팔라딘 없나요?
없는 것 같아요.
들어갈게요. 일일.
네. 일 다시 이도 들어갈게요.
없는 것 같다고요?
저희 팔라딘 없을걸요, 일스로에는?
나 이거
삼 파티에 없으시면 없을 것 같은데.
깜베 노데스 껴야겠네.
눈물밤님 디코 계신가?
아, 계세요?
네네.
음, 팔라딘 없네.
그냥 잠복 한 대씩 치고 돌면 돼요. 그냥 한 마리만 치면 미스가 떠가지고. 아 맞다. 건화. 말도 안 돼. 여기선 안 돼. 네.
아, 교환 안 돼요? 여기서 추업, 여기서 리레 사 렙을 먹을라 하시다니.
네. 아, 여기서 spec up 하고 갈랬는데 이걸 실패하네.
사실 방법은 있어요. 장교불 아케인 망토를 뿌리는 거지.
그건 좀 <laughs> 까먹고 합니다.
뿌려, 뿌려 이제 진짜 튕기고.
뿌리는 순간 노예 계약이라고.
수로 후딱하고 김서부 봐야지.
어, 스공 존나 올라. 미쳤다. 스공 팔십만 오르는데?
저게 왜 있으신 거지?
와.
아, 저 제가 누구의 신복이어가지고요. 추업 만들고 있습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조금 음.
바로 그게 탈출.
이게 환불을 팔지 않고 그냥 돌리셨는데 백사십 급 이상이 뜨시면 장교불 restraint 사 레벨 드립니다.
왜요?
어, 나 영환 하나 있는데.
<laughs> 다들 <laughs> 리레, 리레 준다니까 할라 하죠.
<laughs> 아, 나 이거 사냥해야 되는데 이거 이틀째 이것 때문에 사냥을 못해.
레드 큐브 돌렸는데 삼십육 퍼센트 뜨면 어떻게 돼요? 오,
여기다 랭크를 조진다고요 갑자기?
자,
아, 돌려주세요.
여기서 뭐 먹었는데 뭐 뿌렸는데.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일단 전 아니에요.
나도 먹어야 되는데 뭐지?
뭐야 뭐야 뭐야.
거코잼 거코잼
거코잼 에반데. 거코잼 에반데.
코잼. 누가 먹었어?
파랑, 파랑 코잼, 파랑 코잼.
아, 파란 코잼.
아, 순백 뿌립니다. 순백.
존나 빨리.
오.
아, 못 먹었어.
저거 왠지 백준필 나는데?
아, 백준.
<laughs>
아.
약간 순백이 순백이 좀 탁한데?
아, 백줌이네.
이건 뭐 고피안 먹어야 돼. 아,
아, 고피아 먹었지 먹었지.
아, 씨.
아, 백줌 존나 뿌려.
이피안 먹었어야 되는데 아깝다.
뭐야? 뭐야?
오케이.
다들?
아, 이십 분짜리 유니온의 힘을 너무 일찍 먹었네. 삼십 분짜리로 살 걸 그냥.
뭐야, 베개 주면서.
어이.
메이크였어.
자, 제로 럭키.
노블 안 쓰신 분 들어가자마자 쓸게요.
제로 럭키 주면서.
네.
아, 네크로야.
저희 근데 저희 파티는 프레이를 누구한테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
프레이는 제가 묻어드립니다.
아, 오케이.
자, 제
어, 저 인내의 비약인가?
제비.
각성의 비약.
무적 비약.
어, 저 고기끼리 아무도 안 먹네. 아.
어, 뭐야, 고보킬 방금 뭐 있었는데?
말귀하는 미리미리 먹어두면 좋아. 아, 버서커 이모탈링
아, 이건 좀 이건 좀 에반데 얄야.
그 와중에 다시 먹네.
어, 리레 리레 리레.
그 와중에 스킬을 다시 먹네.
개수로 이천 개 뿌려서.
어, 뭐야 저거.
와, 개빨리 드시네. <laughs> 아니.
오, 리테 리테.
출발해요.
아씨. 까비.
오, 리테 사렙.
이 어묵.
이프님.
출발 출발 출발.
어묵 순삭.
고고고고. 노블 안 쓰신 분 쓸게요.
렉 걸리네. 앞에 고보킬 좀 끼겠습니다. 고보킬이란다. 카보킬.
저희 샵 있을 텐데.
저희
있어요.
샵
일 다시 이에 있어요.
가운데.
오른쪽 아래 포탈이요.
오케이.
제가
오른쪽 아래.
그림 리퍼 깔아주어. 어, 뭐야, 벌써?
오른쪽
어디야?
어, 슬라임. 이렇게 잘생겼네.
쪽 위에 좀
슬라임 너무 못생겼어.
스님 프리드 누르실게요.
오른쪽 아래 하나 있어요. 오른쪽 위에.
왼쪽 위에도.
왼쪽 위에 두 마리요. 바람이 많더라고. 폭발을 보네.
네, 들어갈게요.
이거 썸바 키다운이라니까 이거 시, 시, 나오면은 그냥 바로 스프 킬게요.
오케이.
오른쪽.
뭐 뜨면 킬게요 그냥.
선생님들 가자.
드릴게요. 오른쪽으로 와주세요.
히프님 프레이 대충 맞으셨죠?
네네네.
오케이.
불빛 켜주시고. 알았어. 소환 하나 다 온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썸바 키다운.
안 걸리는데? 프레이 써주세요.
나이트로드들도 다 키면 됩니다.
스임이랑 써주시고.
네. 아, 네. 어떻게 있지?
네, 걸렸어요.
자.
누구야?
마무리요.
어, 빈설공님 생기셨네?
일단 확인했습니다. 스프 십삼, 십, 이제 십 초 대 십 초.
와우, 너무 좋아.
오른쪽으로 좀
왼쪽에 설치기 하나씩 깔아주세요.
깜빡 없다고요?
네, 생겼어요.
땅, 땅콩 생겼어요, 땅콩.
생겼다고?
응.
저, 에르다노바.
대망,
에르다노바 쓰죠?
야, 노바스.
대망했네.
벌써.
아, 그렇죠.
아, 그러면,
분온이요? 아, 제논.
제가
시간 정해주셨는데,
어, 사 단계 걸렸어요?
지금 바인 걸리잖아.
바로 끝까지.
짤바인드 한번 넣어도 되겠는데?
아, 네, 걸려요.
넣어도 돼요.
제가 걸게요. 걸었어요.
네.
도바 걸었어요.
십오 초였어요.
네.
아,
프레이 오십, 오십 초.
어, 왼쪽으로
왜 왼쪽으로?
아.
어, 아, 네.
제가 왜 왼쪽으로? 오른쪽에 말했는데.
오른쪽으로 조인해야 될 것 같은데. 네.
프레이 삼십.
스프레드 오, 사십, 사십오 초. 스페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와주세요. 오른, 유인해야 돼, 오른쪽으로.
저 자식.
인피 먼저 누를게요, 지금.
네.
네.
저희 도, 저 도퍼 돌았어요.
스프 이십오 초.
어그로도
자, pray on.
스프레드 십오 초.
위에도 파괴해드릴게요.
신호님 지금 프레이 켜주실 수 있어요?
Bind 언제?
스프 on, bind.
On이요?
어, 이제 스프 싹 다운.
프레이 킬게요.
Go.
네. Bind 받아주세요.
네, 이렇게 꺼졌어요.
언제 밀려났다?
아, 근데 나이 때문에 진짜 못 된다.
그러게요. 아예 안 보이네, 위에.
음, 음.
그래도 삼십 초 남았어요.
혹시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스님 쿨 돌았어요.
지금 스인미 다 눌러주세요, 스인미.
네.
어우야, 세다잉. 저번보다 훨씬 많이 먹겠는데?
음, 생각나 많이
프리드
강원경
스프레드, 스프레드 끝났어요.
돌았어요.
저식의 중독자가 큐브를 돌렸기 때문에
프레이 켜주세요.
아,
위치.
가는 좀 끝까지.
내 포켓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저번 주보다 럭이 한 사 초는 것 같아요.
아, 제발. 아, 진짜 할 거야.
프레이 오십.
사만 년까지 못할 것 같아.
저 시드링 이십 초 남았어요.
스프레드 오, 일, 오십 초째 진입입니다.
그,
오십오.
그 두 번이라 사만 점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도 될 것 같긴 해요.
따라나요?
인피 지금 킬게요, 인피.
아, 아니, 뭐?
여기 모법이 있나, 근데?
아니, 뭐고?
있긴 있죠.
비교 말고 없습니다.
신호님 프레이 얼마나 남으셨어요?
아, 한 분, 한 분 있어, 한 분 있었는데 나갔네.
프레이 오 초 남았습니다.
Pray on, pray on.
스프 삼십 초.
네. 프레이 켜주세요.
근데, 해, 할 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마지막 그,
프레이 끼라고요, 지금?
아, 신호님만, 신호님. 저희 파티는, 네, 필드가 달라서, 네네.
조커랑 똑같아요.
제가 목소리를 잘 몰라가지고.
아니, 그냥,
귀여워.
스프 on이었나요?
사 초, 삼 초.
프레이 미리 킬게요.
스프다 돌아왔습니다.
스프 켜주시고 bind 걸어주세요.
킬게요. Bind 쓰신 분?
걸었, 제가 걸었어요.
네.
아, 아,
음.
오십 초
아, 모두 엠피가
제발. 아,
와, 조금만 더 돌리면, 사, 잘하면 사만 되겠는데?
아, 눈에 붙였잖아, 아, 진짜 잘 해봐요.
저도 굴렸어요. <laughs> 스프레드 십오 초 남았습니다. 사만 될 것 같은데요. 스프 한 번 더 굴려서.
한 번 딱 더 돌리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충분히, 충분하게 좀.
스프 끝나면 왼쪽에 dark flare라도 좀, 어! 요 작은 애들도 점수를 준대요. 스프 끝.
정수야, 물 마셔?
세이미 다 지났어요. 세이미 눌러주세요.
아니, 누가 수라로 왔어.
물 마셔. 아이고.
오, 이게 완전, 아,
아, 귀 아픈데.
어, 오른쪽 왔다. 이제 오냐?
아, 진짜.
세임미 켜주시고.
어메.
아, 이거, 진짜 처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밀고 오는, 데리고 오는 게 좀 오래 걸리는데요.
세상이 너무 내가 나가, 어휴,
아마 이지다, 이지.
가면 무조건 남겨.
제로님 bind 있나?
일 분밖에
그 바이킹 써요.
그 풀로는 못 받고 한 삼분의 이 정도 받고.
어블 한 번만 주실 수 있나요?
프레이 삼십.
일 남았어요.
스프 딱 일 분. 스프 쿨 돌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쓸게요.
네.
스프 오십 초, 사십팔 초.
신호님 프레이 좀 켜주실래요?
사만, 사만 오, 사만 오천도 가능할 것 같구나.
인피 지금 킬게요.
프레이 좀 켜주세요, 신호님.
저 pray on.
그 이십오 초.
뭐, 몇
Pray 사십, 사십육 초 남을 때 켜주세요.
그냥 돌, 그냥
프레이.
네, 영초 쓸게요. 일 분 전.
다 킬게요.
저 bind 쓸 때 됐다.
아, 프레이 지금 켜주세요.
음,
어, 리레 안 풀렸다. 또 킬게요, 마지막.
마지막 킬, 사만.
프레이는 뭐야?
Bind 걸은 거야?
이제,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남은 시간. 최대한 박아.
사만 넘었네요. 사만 넘겼고.
아,
와,
사만 이천까지 가요. 사만 이천까지.
최대한 박아.
그,
죽여.
아, 가만히 있어.
이천 힘들겠는데?
아, 이수로 점수도 기대되는데.
어, 그, 거기 용만동이 영지는 거
좀만 더 박아. <laughs> 천가. 스프야, 스프야. 나이스. 오백! <laughs> 가비.
팔, 이.
아, 사만 천 원 넘었다.
다일이요.
안 그냥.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고생하셨어요.
아, 제발, 잠깐만.
사만 천, 사만 천이백 정도 떴나요?
대박. 너무 잘했는데?
네, 이육육 떴어요.
에이트로, 아,
구만, 십일만, 십이만 됐다. 십이만 됐다.
야.
구만.